자, 그럼 오늘의 첫 번째 순서 이슈 시그널 출발하겠습니다. 시장의 흐름을 읽을 수 있도록 다양한 이슈 전해드리는 시간인데요. 이사님, 오늘은 어떤 이슈 살펴볼까요?
네, 지금 최근에 이제 뭐 재산세 관련돼서 지금 뭐 다주택자 같은 경우가 뭐 같은 금액대에 뭐 일 주택 대비했을 때 좀 세금적인 부분이 좀 많이 부여된다는 이야기가 좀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. 그만큼 이제 다주택자에 대한 그런 지금 대안으로 좀 많은 지금 연구들을 많이 하고 있는데요.
네.
그래서 투자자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도 좀 주택수에 포함되지 않는 부동산을 좀 약간 어떻게 보면 틈새 전략일 수도 있고 물론 기존의 전략일 수도 있긴 하겠지만 그런 전략을 좀 많이 추구하시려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자, 이번 주 같은 경우도 이제 계속적으로 이제 제가 뭐 지난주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어나가는데 이번에는 좀 이제 상가, 상업용 부동산 그런 투자처에 대해서 좀 풀어나가려 합니다. 그래서 이 주제를 갖고 좀 막연하게 뭐 상가 임대료가 어떻고 아니면 역 근처에 있으면 좋다 무조건, 아니면 뭐 단지수가 크면 좋다 뭐 그렇게 뭐, 뭐 무의미하게 그냥 뭐 맹목적으로 투자하는 게 아니고 전략적으로 어떻게 어떤 상가에 집중을 해서 투자해야 되는지, 어떻게 보면 모든 투자하시는 분들 또는 시청자분들께서는 다 상, 다 상황마다 다 다를 겁니다. 그렇기 때문에 그에 맞춰서 좀 설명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제 우리 상업용 부동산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. 우리가 보면요, 뭐 지식산업센터 같은 경우도 있을 거고, 또 오피스가 있을 거고, 또 뭐 공장 부지가 있을 거고, 뭐 다양하게 이제 있습니다. 우리가 주거용이 아닌 비주거용 뭐 부동산을 좀 많이 생각하시면 될 것 같은데요. 그중에서 이번 시간에는 좀 상업용 부동산 중에서 우리가 가장 쉽게 접할 수 있는 이제 상가 관련돼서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. 자, 우리가 상, 이 상가라고 하는 것들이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. 우리가 뭐 이거는 뭐 구체적으로 딱딱딱딱 뭐 일, 이, 삼, 사 딱 정해진 건 아니지만 우리가 통상적으로 어떻게 어떻게 분류하는지 그런 것도 말씀드리고 어떻게 또 실제적인 지도를 통해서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우리 근린 상가 어떻게 보면 제일 쉽게 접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. 우리가 뭐 보통 우리가 거주하고 있는 지역 인근에 가장 가깝게 위치한 곳이 이제 근린 상가인데, 이 주거 지역 인근에 이제 주민 편의 시설들이 주로 이제 중점적으로 들어와 있는 상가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예를 들어서 뭐 어떤 주택에 거주하고 있는데 뭐 인근에 보면 뭐 슈퍼마켓이 있을 수도 있고요, 또는 세탁소가 있을 수도 있고, 또 좀 옆에 가면 미용실이 있을 수도 있고, 자, 이런 근린 상가, 근린 생활 시설 관련된 부분인데, 이 이제 건축법상 제일 종, 이 종 근린 생활 시설이 이제 자리 잡고 있고요. 그다음에 뭐 일부 판매 시설이나 또는 뭐 숙박 시설 등 입점한 상가를 뜻하는 바입니다. 자, 그래서 이 기준도 어떻게 보면 어떤 곳은 뭐 근처에 어떤 뭐 시원하게 뭐 막을 수 있는 맥주집이 있는데 인근에 또 학교에 있는 지역은 어느 반경 안에 또 정화구역 안에는 또 안 된다고 그런 기준들이 있는데 뭐 구체적인 것까지 말씀드리진 않고 근린 상가가 있고요. 상가주택 같은 경우도 좀 많이 짓고 있습니다. 특히 다세대주택 같은 경우에는 보통 우리가 일 층은 필로티 공간을 하는데 뭐 보통 이제 뭐 좀 많이 유동인구가 많은 지역이나 또는 좀 괜찮은 입지 같은 경우에는 뭐 일 층에 또는 뭐 이 층에 그래서 상가나 또는 사무실 공간을 또 별도로 이제 부여하는 부분이 있는데, 자, 이 층 이상 같은 게 이제 보통 이 층이나 삼 층 이상 같은 게 이제 주거 활용을 많이 하는데, 실제 뭐 근린생활시설 같은 경우로 해서 뭐 주거로 또 이용하시는 분도 있습니다. 근데 물론 이거는 법적으로는 일단 기준으로는 어찌됐든 뭐 근린생활시설, 이 상가주택 같은 상가 부분은 뭐 주거용은 아니기 때문에 그런 것들로 이용하시는 경우도 있긴 한데 주 메인은 상가 및 사무실 이용하는 경우가 있고요. 자, 근데 단지 내 상가는 제가 지난주에 이제 재개발 관련해서 좀 말씀드리겠습니다. 재개발, 재건축, 특히 재건축 관련돼서 좀 말씀드리긴 했는데, 자, 단지 내 상가 같은 경우는 주택법에 적용돼서 아파트 단지 내 입점하는 상가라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다음에 주상복합 상가가 이제 좀 많이 또 요즘에 많이 또 많이 확장이 되고 있죠. 특히 우리가 뭐 택지 개발이나 신도시 같은 경우에 이제 주상복합 상가로 많이 개발을 하고, 이 특히 요즘 트렌드 같은 경우는 중심 상업 지역이라 해가지고 우리가 어떤 신도시나 어떤 택지 개발 또는 어떤 뭐 지구를 만들었을 때 중심적인 일부 지역을 상업 지역을 이제 몰아서 좀 어느 정도 개발 행위를 할 수 있는 부분들을 많이 진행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보통 이제 주거 공간하고 상업 공간이 혼재되어 있는 건물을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보통 이제 주상복합 아파트나 또는 오피스텔인데 뭐 밑에는 또 일 층이나 이 층 또는 삼 층까지 또 상업시설이 혼재되어 있는 그런 것들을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쇼핑몰 같은 경우는 각각의 구분된 상가가 보통 입점되어 있습니다. 뭐 과거에는 우리가 뭐 우리가 구분 상가가 아닌 뭐 지분으로 되어 있는 부분이 있는데 뭐 문제적인 부분, 근데 뭐 여러 뭐 문제 또는 뭐 그런 안타까운 일들이 있다 보니까 지금 뭐 거의 다 뭐 구분된 상가에서 각각 호수별로 개별 등기를 할 수 있는 그런 쇼핑몰 하거나 또는 뭐 통으로 뭐 어떤 기업이 직접적으로 운영하고 임대만 가능한 그런 쇼핑몰 운영이 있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이제 뭐 본격적으로 이제 알아보려고 하는데요. 일단 뭐 근린상가 같은 경우가 투자하기에는 어떻게 보면 소액으로 좀 투자할 수 있는 부분들이 있습니다. 제가 뭐 먼저 말씀드리면 작은 규모로 운영하기 때문에 보통 이제 소액 투자가 용이한 부분이 있고요. 자, 저는 보통 이제 뭐 이제 이쪽 뭐 상업용 관련돼서 뭐 영업 뭐 장사하시는 분들한테 말씀드릴 때 뭐 매장을 뭐 크게 처음부터 크게 하지 말라고 말씀드린 이유도 있긴 한데, 자, 작은 규모로 운영할수록 그만큼 당연히 뭐 지출이나 뭐 어떤 뭐 공간 활용 같은 부분에 있어서 좀 용이하게 이용할 수 있겠죠. 그래서 투자하신 분들이 이제 뭐 주택수에 포함되지 않는 어떻게 보면 수익형으로 따박따박 받을 수 있는 그런 수익형 부동산 보시는 분들, 이 근린상가로 투자하신 분들이 많습니다. 그래서 이 여기 근린상가 같은 경우는 뭐 소매점이나 학원, 식당 이 서비스 업종이 입점하는 부분이 있고요. 근데 중요한 건 이제 배후 세대가 좀 중요하겠죠. 자, 어떤 뭐 동떨어진 곳에 우리가 일본 뭐 조그맣게 뭐 카센터를 뭐 임대 임차인을 두고 어떻게 운영하는데 뭐 도로가 뭐 좋지 않다거나 찾아오기 어렵다고 하면 뭐 영업이 어렵겠죠. 그러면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면 뭐 이전하거나 폐업할 수밖에 없는 뭐 구조적 문제가 나타난다고 하면 당연히 공실 리스크가 있을 거고요. 그래서 뭐 배후 세대가 상당히 중요하거나 또는 입지가 중요한 부분이 있고, 뭐 만약에 또 어떤 근린상가에 안정적으로 좀 임차인을 이제 놓고 이제 높은 임대를 받고 있었습니다. 근데 인근에 어떤 지역에 개-, 뭐 많이 새롭게 집을 붙이고 뭐 다세대 주택들이나 아니면 근린상가가 많이 생기면서 경쟁 업종들이 많이 생긴다고 하면 당연히 임차인 입장에서도 운영하는데 좀 어려운 애로사항이 생겼죠. 그러면 뭐 임대료도 높게 뭐 측정할 수 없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이런 경쟁 업종과 또는 뭐 주민생활 분석에 써놨는데 이 주민생활 분석 같은 경우에는 어떤 특정 지역에 어 좀 뭔가 뭐 애견 뭐 그래서 뭐 애견 미용실 하나 뭐 임차인이 들어왔습니다. 근데 인근에 거주하시는 분들이 뭐 강아지 키우는 필요 없고 뭐 어떤 뭐, 뭐 다른 뭐 나이 연령대가 뭐 다양하게 있으면 괜찮은데 어떤 뭐 뭐 좀 약간 비유가 좀 잘못되긴 했는데, 자, 주민 생활 분석 같은 경우가 이제 그 트렌드에 맞춰서 좀 움직여라 이렇게 말씀을 좀 들어보고요. 자, 이제 좀 이거 좀 예시로 좀 풀어드릴게요. 자, 자, 하남이라는 하남 이 덕풍동 일대는 제가 갖고 와봤는데 제가 이 특정 지역을 직접적으로 이거는 뭐 그냥 예시다 보니까 이게 뭐 지금 뭐 이거를 뭐 아, 덕풍동 이렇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는 거는 좀 제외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자, 예시를 좀 갖고 와봤습니다. 자, 예를 들어서 여기 만약에 상가 뭐를 갖고 있는 소유주분이라고 할게요. 그래서 소유주분이고 여기 이제 임차인이 이제 뭐 어느 정도 이제 뭐 식당을 운영하고 있었다고 할게요. 뭐 조그맣게 식당을 운영하고 있었는데, 자, 그렇다면 이쪽 뭐 옆에 시장 같은 경우에는 어느 정도 좀 안정적인 부분들이 있을 겁니다. 시장 부분들이 있고 그다음에 어찌됐든 뭐 여기 거주 수요들이 많죠. 상당히 이제 있다 보니까 이용 부분들이 많은데, 자, 뒤에 보니까 이 뒤쪽으로 아파트 단지들, 대형 아파트들이 계속적으로 만약에 생겨난다고 할게요. 뒤로 해서 아파트 단지가 생겨나다 보니까 어 여기 인근의 새로운 상가들의 많은 좀 깔끔하고 깨끗하고 좀 쾌적하고 주차 시설이 편리한 뭐 비슷한 동종 업종의 상가들이 많이 생긴다 하면 당연히 이쪽에 계신 분들은 물론 뭐 건너서 이용 안 하고 여기 이용하신 분들이 있긴 하겠지만 상대적으로 이 유동 인구가 이쪽으로 또 유입할 수 있다는 거죠. 자, 그렇다고 하면 뭐 지금 뭐 이 지역이 그렇다는 거 아닙니다. 예시를 좀 비교해 드린 거고, 자, 그렇다고 하면 여기 있는 같은 경우에는 어 아파트 단지가 생기거나 또는 상가들이 많이 늘어난다고 하면 임차인 뭐 또는 뭐 실제 뭐 장사를 하시는 뭐 소유, 실소유주 분 같은 경우는 상당히 점점 점점 좀 경영을 운영하는데 또는 뭐 임대를 받는데 좀 어려움이 생길 수 있는 거죠. 자, 이건 뭐 지금 다시 한번 말씀드린 예시로 말씀드리긴 하는데 이런 식으로 변화되는 모습들을 캐치를 해야 됩니다. 자, 이게 뭐 십 년 전 같은 경우는 뭐 역도 없고 이쪽 라인이 뭐 시장이 있다 보니까 덕풍 시장이 있다 보니까 메인으로도 많은 이동 인구가 많다 보니까 장사가 된다 하더라도 뭐 향후 보니까 어떤 대형마트가 생기고 어떤 뭐 또 쾌적한 환경들이 생긴다면 당연히 유동인구는 빠르게 이동할 수 있다는 거. 그래서 이 근린상가 같은 경우에는 또 소매점, 예를 들어서 만약에 세탁소를 예시로 이렇게 세탁소 조그맣게 했는데 근처에 있는 분들이 세탁소 갈 때 뭐 특별하게 뭐 어떤 특정한 이유가 아닌 이상은 가까운 데 보통 맡기는 경우가 있겠죠. 자, 그렇다고 하면 당연히 어느 정도 이용되는데 만약에 학원이 들어왔다. 학원이 좀 유명한 학원이 들어왔는데 여기 근처에 대형 학원들이 막 들어왔다고 생각하면 당연히 이쪽에 학원을 보내는 것보다 이쪽을 보내는 경우가 상당히 많아지겠죠. 그렇다고 하면 어려움이 있는 것처럼 이런 근린상가 같은 경우는 좀 계속적으로 흐름의 변화, 동네의 흐름의 변화, 그리고 대규모의 아파트의 단지 내 상가 같은 경우 요즘엔 크게 되셨죠. 그런 스트리트 상가들이 생기는 것들을 좀 캐치를 하는 게 좀 중요하지 않을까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.
자, 단지 내 상가 같은 경우는 세대수가 가장 중요합니다. 세대수가 어느 정도 좀 중요한 부분이 있고, 저 기본적으로 한 천 세대에서 천오백 세대 이상 나온다고 하면 어느 정도 좀 메리트가 있지 않을까 이렇게 말씀드리고 있고요. 자, 그래서 뭐 미용실이나 학원, 뭐 생활과 밀접한 업종이 좀 상당히 용이한, 용이한 부분들이 있고, 자, 단지 내 상가는 단점도 있겠죠. 일단은 신규 단지 내 상가 같은 경우는 이, 뭐 기본적으로 뭐 임대료가 비싸지 않는다면 어느 정도 다 어느 정도 입점을 합니다. 근데 시간이 지날수록 이제 연식이 오래되고 또 인근에 또 새롭게 뭐 아파트가 지어져서 이쪽 단지 내 상가 깨끗하게 또는 뭐 더 쾌적한 환경으로 구성이 된다면 그만큼 조금 더 찾아오는 수가 적을 거고, 특히 단지 내 상가는 다른 뭐 쇼핑몰이나 뭐 주상복합 듯이 뭐 리모델링 하는 경우는 단지 내 상가 같은 경우는 이해관계들이 좀 있다 보니까 뭐 똘똘 뭉쳐가지고 새롭게 뭐 좀 리모델링 보수 작업하면 괜찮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노후도가 될수록 상당히 임대료는 좀 떨어질 가능성이 있고, 그래서 중장기적 투자할 때는 신중한 투자가 필요하고요. 만약에 중장기적 투자할 때는 향후에 제가 뭐 지난 시간에 말씀드린 것처럼 뭐 재건축을 바라보면 뭐 투자 전략도 짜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. 자, 뭐 예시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. 또 예시를 보면요. 단지 내 상가 예시를 보면, 자, 여기도 뭐 특정 지역을 제가 일부러 말씀드리는 건 아니고요. 뭐 예시를 한번 말씀드리는데, 자, 이쪽에 뭐 단지 내 상가 있다고 할게요. 여기 뭐 단지 내 상가 아파트긴 한데 제가 예시로 단지 내 상가가 있습니다. 단지 내 상가가 뭐 이쪽에 있다고 할게요. 도로 쪽에, 도로 쪽에 있고, 자, 이 과거에 분당 일 기 신도시 들어올 때 뭐 구십이 년도 보통 구십삼 년도 정도에 보통 들어왔을 텐데, 뭐 구십사 년도죠. 자, 구십사 년도 당시에 들어왔을 때는 뭐 다양한 뭐 상가들이 들어왔을 겁니다. 뭐 빵집도 들어왔을 거고, 뭐 어떤 꽃가게 들어왔을 수도 있고 다양한 가게들이 있는데, 자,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이 서쪽 라인에 판교 일대가 개발 행위가 이루어지고 뭐 대형 백화점이 들어와 있고 뭐 시설, 뭐 환경들이나 그런 교통 환경들이 좋아짐에 따라서, 자, 그렇다고 하면 아파트 단지 내 상가는 이 단지 내 사람들 이용할 수 있겠지만 타 뭐 다른 지역에 있는 사람들이 뭐 예를 들어서 뭐 어떤 정말 뭐 맛집이 있다거나 뭐 유명한 떡집이 있다거나 그래서 찾아가지 않는 이상은 오히려 이쪽으로 더 가겠죠. 백화점 있는 라인 쪽으로 이동하겠죠. 자, 그렇다고 하면 단지 내 상가는 시간이 지날수록 특히 뭐 인기도 떨어지는 부분이 있을 거고, 일 층이나 이 층이나 뭐 비-, 기본적으로 가보면 일 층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뭐 우리 편의점이나 뭐 미용실이나 또 이 층 뭐 학원이나 그런 것들은 기본적으로 뭐 운영을 하겠지만, 지하, 특히 지하 일 층 같은 경우에는 과거에 뭐 대형 슈퍼마켓이 있던 것들 뭐 제가 볼 때는 거의 다 뭐 정육점이나 그런 것도 다 거의 없어졌을 겁니다. 분명히 다 대형 마트나 큰 마트로 아니면 보통 지역 내에 뭐 어느 정도 그래도 규모 있는 중형 마트로 많이 이동하기 때문에, 자, 그렇다면 지하에 과거에 갖고 있었던 분들은 활용도가 상당히 떨어지고 공실 리스크가 상당히 커지는 거죠. 자, 이게 지금 단지 내 상가 구십 년대 이야기를 하는 건데, 자, 이천 년대나 이천십 년도 단지 내 상가 같은 경우는 분명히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어느 정도 뭐 변화를 캐치를 할 수 있는 게 중요하고, 자, 그렇다고 하면 이 지역을 살릴 수 있는 방법이 뭐 재건축을 해서 새롭게 짓는다거나 리모델링 한다 하더라도 이 단지 내 상가 같은 지금 현재 시점에서는 크게 엄청 큰 뭐 이익을 취할 수 있는 부분이 없기 때문에 자, 이런 것들을 체크하셔서 좀 투자 포인트를 잡으시는 게, 그래서 지역마다 지금 당장의 임대료가 잘 나오는 지역에다도 시간이 바뀔 수 있고요. 또 어떤 지역 같은 경우는 좀 앞으로 좋아지는 지역이면 뭐 인근 지역에 뭐 투자를 하면서 뭐 상권이 확대되면 같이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그런 투자를 한다고 하면 좀 수익형 부동산은 좀 안정적으로 투자가 가능하지 않을까, 이렇게 좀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.